자, 18번 문제 같이 봅시다. 이거 중화반응 문제인데요. 자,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문제지만 좀 빠르게 쉽게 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요즘 중화반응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요, 부피당 이온수가 나와요. 부피당 이온수. 단위 부피당 이온수. 자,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나왔을 때 우리는 이걸 뭘로 고쳐줄 줄 아셔야 된다? 실제 이온수로 곱해줄 줄 아셔야 된다. 그럼 실제 이온수로 곱해주기 위해선 여기다가 부피를 곱해주는데 그냥 부피 아니죠. 무슨 부피를 곱해줘야 되는 거야? 총 부피를 곱해줘야지 전체 이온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세요. 자, 여기는요, 염산과 수산화나트륨과 수산화칼륨 이렇게 세 종류가 들어있는데, 자, 첫 번째 실험, 염산 몇 미리에 5mm에 KOH 몇 미리? 10mm. 따라서 여기에서 총 부피는 얼마가 됩니까? 15ml가 됩니다. 여기에다가 실험이 연속으로 이어지는 거죠. NaOH 몇 미리를 추가적으로 넣었답니까? 5mm를 추가적으로 더 넣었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총 부피는 얼마가 되는 거야? 20ml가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따라서 나의 실험 1에서의 부피가 몇 밀리리터가 되는 거니? 15ml가 되는 거고요. 실험 2에서의 총 부피가 몇 밀리리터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20ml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지. 그럼 부피비가 몇 대 몇이 됩니까? 5, 35, 5, 4, 20, 3대 4가 됩니다. 이때 이런 가정을 하나만 하고 들어갈게요. 산수의 편의성을 위해서. 자, 우리는 지금부터 몇 밀리리터를, 5ml를 부피를 얼마라고 치환하자? 1이라고 치환을 하자. 오케이? 5ml의 부피를 얼마라고 생각하자? 1이라고 생각하자. 요거 전제 조건으로 미리 깔아놓고 가는 거야. 미리 깔아놓고 가는 거야. 이게 나중에 다시 필요합니다. 자, 어쨌든 5ml를 1이라고 하기로 했으니까, 자, 요때의 부피가 얼마가 되는 거야? 3. 요때의 부피가 얼마가 되는 거니? 4가 되는 거죠. 따라서 실험 1에서의 총 부피는 3이고요. 실험 2에서의 총 부피는 얼마다? 4다. 라고 가정을 하고 풀어줍시다. 그러면 실험 1에서 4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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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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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이지, 그치? 그럼 여기다 3을 곱해주는 거야. 그럼 12, 12, 24, 그 다음에 0, 0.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를 곱해주는 겁니까? 4를 곱해주는 거죠. 따라서 여기 12, 0, 24, 그 다음에 9, 4, 36, 그 다음에 48.
되겠죠. 자, 지금 이게 이온수가 되는 건데 두 포인트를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A 포인트와 C 포인트를 보셔야 되겠죠. 자, A와 C는요, 실험 1, 2에서 이온수의 변화가 생겼니, 안 생겼니? 안 생겼죠. 아, 그러면 지금 변화가 생기지 않으려면 구경꾼 이온 해야 되는데 염화이온, 그 다음에 칼륨이온, 그 다음에 나트륨이온, 이렇게 세 가지가 구경꾼 이온이죠. 오케이? 그 중에 <clears throat> 제일 많은 아이가 누구냐 이거지. 오케이? 그럼 B, C로 가면서 얘는 사라졌죠. 그러면 아, 얘가 누구라는 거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수소이온이라는 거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럼 수소이온이 요만큼 사라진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간 아이가 누가 되는 거냐면 얘는 칼륨이온이라는 게 보이는 거고 얘는 염화이온이라는 게 보여야 돼요. 제일 많은 이온이 누구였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염화이온이 제일 많은 개수를 가지고 있었을 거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으면 되게 편리하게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체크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36에 48이니까 얘가 누가 되는 거야? 나트륨 이온이 되는 거고요. 얘가 누가 되는 겁니까? 수산화 이온이 되는 거겠네. 그럼 정리를 해봅시다. 정리를 해봅시다. 아, 그러면 HCl은요, 24개야. HCl은요, 몇 개의 이온을 가지고 있습니까? 염화이온 24개. 그럼 H 플러스 이온도 원래 몇 개를 가지고 있었겠니? 24개를 가지고 있었지. 그럼 부피가 얼마일 때? 부피가 얼마일 때? HCl 몇 미리 넣었습니까? 5mm 넣었죠. 그치? 5ml 넣었을 때 개수가 몇 개 가지고 있어요? 24개를 가지고 있어요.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었어. 이해됐니? 자, 그 다음에 KOH를 봅시다. 자, KOH 처음에 몇 밀리 넣었습니까? 10ml 넣었죠. 10ml를 넣었더니요, 칼륨 이온이 10ml 속에 몇 개가 들어있습니까? 12개가 들어있지. 따라서 아, KOH 12몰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NaOH 같은 경우에는 몇 밀리리터를 넣어줬어요? 5ml를 넣어줬더니 나트륨 이온이 몇 개가 들어왔습니까? 48개의 나트륨 이온이 들어오고 있죠. 따라서 아, 5ml를 넣어줬더니 나트륨 이온이 48개가 생겼으니까 이 안에 NaOH는 몇 밀리리터가, 아니 48몰의 NaOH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 문제를 보면서 우리가 이거에 대한 정보를 다 얻은 거야. 자, 그러면 실제 문제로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서 요구하는 문제는 뭐냐면 이거야.
HCl 몇 밀리리터? 10ml에 NaOH를 넣겠답니다. HCl 몇 밀리리터? 10ml. 그럼 여기를 봐요. 5ml에 24개니까 HCl 10ml면은 몇 개의 이온이 있어요? 48몰의 H 플러스 이온과 Cl 마이너스 이온이 있을 거야. 근데 여기에다가 NaOH를 넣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농도가요, 몇 배가 진합니까? 2배가 진하죠. 그치? 그러면 자, H 플러스 이온 48개, 그 다음에 Cl 마이너스 이온도 몇 개가 있어요? 48개, 48개가 있죠. 오케이? 근데 NaOH는 몇 미리가 들어와 주면 되는 거야? 5mm가 들어와 주면은, 자, Na 플러스 이온이 몇 개가 들어옵니까? 48개. 5mm에 48개니까. 그 다음에 OH 마이너스 이온도 몇 개가 들어와 줍니까? 48개가 들어와 주죠. 그럼 요때가 무슨 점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중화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중화점은 NaOH 몇 미리 들어왔을 때? 5mm 들어왔을 때가 중화점이야. 그럼 NaOH 5mm 들어왔을 때가 중화점이니까 얘 아니면 얘고요. 나머지 애들은 다 틀린 말이 되겠지. 여기까지 아시죠? 자, 그런 다음에 문제를 봐야 되는 게 요 10mm를 기준으로 볼게요. 10mm일 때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처음과 끝이 어떻다? 같거나, 10mm일 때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처음과 끝이 뭐하거나 다르거나. 오케이? 같거나 다르거나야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그러면 처음에 상황이 요거죠. 10mm일 때 48, 48. 오케이? 자, 따라서 처음에는요. 처음에는 10mm에 48 더하기 48이니까 몇 개가 있어요? 96개의 이온이 있었어요. 10mm에 96개의 이온이 있었는데, 자, 몇 mm가 들어갔을 때 얘가 10ml가 들어갔대요. 그럼 나트륨 이온이 몇 개가 인풋이 됐겠니? 자, 5mm에 48개니까 나트륨 이온 96개 인풋이고요. 수산화 이온도 몇 개가 인풋이야? 96개가 인풋이야. 그랬을 때 H 플러스 이온 48개와 OH 마이너스 이온 48개가 반응하고 OH 몇 개가 남았겠니? 48개가 남았겠지. 오케이? 자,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부피는 처음에 10mm가 있었고요. 나중에 10mm를 더 넣었으니까 총 부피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20ml가 되겠고, 여기에 나트륨 이온, 그 다음에 염화이온, 그 다음에 얘가 있죠? 누구냐? <clears throat> 아이씨, 잘못 얘기했다. 이걸 따지는 게 아니잖아. 멍하니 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수소이온이 아니라 나트륨 이온 96개, 나트륨 이온 96개, 수산화 이온 48개, H 플러스 48개랑 96개랑 지워졌으니까, 그리고 염화 이온 몇 개? 48개. 따라서 96 곱하기 2개가 있겠네. 이해되시니? 그럼 부피당 이온수가 뭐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지. 따라서 답은 몇 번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2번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내가 조금 막 풀었지? 그래서 다시 한 번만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얻어낸 정보입니다. 1차 아까 페이지를 가지고 얻어낸 정보가 요거야. 자, 고로 HCl은 5mm에 24, NaOH는 5mm에 48개가 있는 거야. 근데 이때 얘 HCl 몇 밀리리터를 가지고 10ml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부터 실험을 하겠다라는 거니까 H 플러스 이온은 몇 개가 있는 상황이니? 5mm에 24개가 있으니까 10mm가 되면은 H 플러스 이온이 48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Cl 마이너스 이온도 몇 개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야? 48개의 Cl 마이너스 있는 이온이 있는 상황이야. 근데 얘를 가지고 NaOH를 가지고 뭐 시킨대요? 중화를 시킨다고 하는데 NaOH는 5mm에 48개가 있으니까 NaOH 몇 밀리리터만 있으면 되는 거야? 5ml만 있으면 중화가 되는 거야. 그럼 이 자리에 나트륨 이온이 48개가 있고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이 몇 개가 있어요? 48개가 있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 중화점은 몇 밀리구나? 5mm구나 라는 사실을 1차적으로 알 수 있었던 거고, 그랬더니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왔어요. 오케이? 그랬더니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왔고, 그래서 10mm 자리에서의 비율을 보자라는 거야. NaOH가 몇 밀리 들어갔을 때? 10ml 들어갔을 때. 그럼 NaOH가 10ml가 들어가면 나트륨 이온이 몇 개가 있어요? 96개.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이 몇 개가 있습니까? 96개가 있죠. 오케이? 자, 고로 자, 처음 상황은 요게 처음 상황이죠. 처음, 애초에 염산만 있었을 때. 자, 처음에는 몇 밀리리터에? 10ml에 이온이 몇 개가 있습니까? 96개의 이온이 있습니다. 왜? 얘 48개, 얘 48개. 근데 NaOH가 몇 밀리 추가됐을 때? 10ml 추가됐을 때는 총 부피가 염산 10ml에 NaOH 10ml니까 총 부피가 몇 밀리리터가 돼요? 20ml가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H 플러스 48개와 OH 마이너스 48개가 반응하니까 OH 마이너스 이온이 몇 개가 남아있겠니?
48개가 남아있겠지. 따라서 중화점 이후 NaOH가 10ml가 들어갔을 때는 얘 96개, 48개, 48개, 고로 96 곱하기 2개가 있는 거니까 부피당 이온수가 어떤 상황? 같은 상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직접 계산을 하셔도 되고요. 마지막 방법은 뭐냐면 이 방법이야. 자, 이 그래프가 뭘 것 같아요? 양이온수의 변화 그래프입니다. 자, 양이온수는 모두 다 1 플러스 1 플러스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사라지는 이온과 생성되는 이온이 같아질 거야. 어디까지가? 중화점까지가. 자, 여긴 차이점이 뭡니까? 그냥 이온수입니다. 부피당 이온수가 아니라. 그리고 나서 증가하는 그래프를 갖게 돼요. 계속해서 증가하는 그래프를 갖게 돼요. 수렴하는 그래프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답은 무조건 2번밖에 될 수는 없어요. 답은 쉽게 찾을 수 있는데 굳이 요 포인트를 증명하느라고 내가 요 얘기를 했었던 거야.